뱀눈깔이라고 그러잖아, 내가.
맞아요.
뱀눈깔.
네네.
그런 눈은 절대 한번 물면 안 놓친다고. 안 놔.
음, 음,
그래서 자기가 한번 마음을 먹었던 일은 꼭 해낸다고. 좋게 말하면 해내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 안 놓치려고 아주 발광을 하는 거지. 근데 그때 이재명 사주를 내가 이렇게 봤을 때 그 사람이 토끼띠야.
음, 네네네.
토끼띠.
네네네네.
원래 사주에 목이 많으면요, 오지랖이 넓다 그래요. 이 목이라는 게 많으면. 근데 봐봐. 그러니까 내가 뉴스를 보고 기사를 이렇게 읽어도 이미지만 좋게 보이려고, 그러니까 내가 보는 관, 내가, 나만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 거야, 사실은. 근데 너무 사람들한테 이미지만 좋게 보이려고만 애쓰는 것 같은 거야.
네네.
뭐, 물론 그래.
음,
물론 경제가 어려워서 활성화 시키려고 뭐 민생지원금인가? 뭐 그거 주고 하는 건데, 그거 어차피 나중에 우리가 다 그거 메꿔야 될걸요, 아마? 돈을?
그렇죠.
이십, 그거 지금 이십, 십오만 원씩 줬죠?
네네네.
그거 구월 달에 또 준다는데 십만 원씩? 그거?
음,
그럼 어쨌든 그거 우리 세금으로 또 메꿔야 돼.
맞아요. 네네.
그러면 또 정책이 또 바뀌겠지.
네네네.
그리고 무슨 법, 무슨 법 해가지고 지금 바뀌는 거 봐봐. 다 지금 노동자들 편에 서가지고 다 바뀌는 것들이에요. 그거.
네네네.
그럼 내가 만약에 사업주잖아. 난 못해. 나 사업장 못 걸어, 나 같으면. 어.
최근에 정책 같은 것만 봐도, 네네, 맞아요.
어, 다 맞춰줘. 아, 물론 그 사람들도 인권이 있으니까 맞춰주는 거는 맞아. 그런데 어느 정도여야 돼. 근데 이거는 너무 비중이 그쪽으로 너무 많이 쏠리는 거야. 그럼 누가 사업을 하려고 그래?
네,
누가 직원들 데리고 일을 하려? 내가 봤을 땐 너무 갑이 돼버렸어.
맞아요.
그 사업, 사업장에 있는 그 일하시는, 일하는 사람들이, 어, 노동자들이.
네네. 노동자분들이
그러니까 나는 이거 좀 아닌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는 너무, 그러니까 쇼맨십이 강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보여주기식이 좀 많더라고요.
어, 무조건 들어주는 거야. 무조건 그냥 뭐, 뭐 어려운 사람들이 와서, 어, 대통령님 도와주세요. 뭐 하면은 무조건 들어줘.
네,
근데 무, 사람이 안 되는 것도 있거든, 사실은.
네,
왜냐면은 자기 돈으로 굴리는 게 아니라 어쨌든 나라의 세금으로 돌리는 거고, 나라의 정책도 만들어야 되는 건 자기 혼자, 아, 자기 돈으로 도와주고 자기 힘으로 도와주는 거 말 안 해.
네네네. 음,
근데 그 국민들 돈으로 어쨌든 돌아가는 거잖아. 이 한국이라는 게, 대한민국이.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나 어쩔 때는, 아, 좀 아니다 싶지.
음.